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시를 노래하는 아름다운 세상. 시인천국. 사람의 목소리가 꾀꼬리 소리 같고 사람이 하는 말이 아름다운 시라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워지겠는가. 갈수록 각박한 세상, 가슴을 데워줄 시가 교묘한 말장난으로 죽어가고 있으니 내뱉는 말들이 쇠바늘 되어 파고든다. 생활 속 감동과 교훈을 진솔하게 표현하는 진정한 시를 찾자. 가장 평범한 언어로 감동을 노래하고 사랑을 노래하고 희망을 노래하자. 시를 낭송하면서 목소리를 가다듬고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듣기 좋고 아름다운 언어로 대화를 하자. 우리 모두 시인이 되자. 우리 모두 시를 노래하자. 시인천국. 만 50살쯤 아파트 탁구동호회 형님의 수제 맥주가 너무 향긋하여 글을 썼는데 반응이 좋아 제대로 시를 배운 적도 없으면서 무언가 세상에 내세울 지푸라기 한 올 잡았다는 심정에 무작정 매달려 인터넷으로 좋은 시들을 보면서 시를 쓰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글을 갓 배운 할머니의 한 줄 시가 심금을 울리듯 시를 쓴다는 것이 그리 대단한 것이 아니며 누구나 한편의 시가 될 경험을 간직하고 있고 누구나 그러한 경험을 토대로 진솔하게 자신의 인생과 고뇌, 꿈과 사랑, 간절한 희망을 글로 표현하다 보면 좋은 시인이 될 수 있으며 그럼으로써 세상은 더욱 아름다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최소한 내가 쓴 시는 내가 외워서 낭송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발성 연습과 함께 시 낭송을 연습하기 시작하였는데 하다 보니 목소리가 좋아지고 노래도 잘 부르게 되어 세상 사람들이 모두 자신만의 시를 직접 쓰고 낭송을 한다면 세상이 얼마나 아름다워질까라는 생각에 시인천국이란 시를 짓고 유튜브에 시인천국이란 채널을 만들어 낭송 영상을 올리고 있으며 최근 시를 다듬는 과정에서 창작 당시 감성을 떠올려 풀어쓰면 수필이 될 수 있음을 깨닫고 각 작품에 대한 수필을 써서 함께 낭독을 하고 있고 각 시와 수필을 압축하여 한 줄 시상을 뽑아내게 되어 이제는 그동안의 결과물을 분야별로 나누어 발표하고자 시인천국이란 카카오스토리 채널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문학에 관심을 가진 적도 없었고 문학책도 몇 권 보지 않았고 글이라곤 일기도 제대로 안 써본 사람이 여러분들의 응원 덕분에 이렇게 많은 글을 쓰게 되어 여러분들의 은혜에 보답하고자 한 줄 시상, 시와 수필, 낭송 영상으로 구분하여 발표하고자 하오니 저와 함께 인생을 돌아보면서 자신의 시를 만들고 정제된 아름다운 목소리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드시지 않으렵니까?